세상의 유혹 시험이 내게 몰려올 때에 나의 힘으로 그것들 모두 이길 수 없네. 거대한 폭풍 가운데 위축된 나의 영혼 어찌할 바를 몰라 헤매이고 있을 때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거짓과 속임수로 가득한 세상에서 어디로 갈지 몰라 머뭇거리고 있네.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지금도 우리들을 실패와 절망으로 넘어뜨리려 하네.
주위를 둘러보면 아무도 없는 듯 믿음의 눈을 들면 보이는 분 계시네.
지금도 내 안에서 역사하고 계시니 사망과 어둠의 권세 물리치신 예수님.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주를 찬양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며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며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광명한 그 빛 마음에 받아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오늘 말씀은 디모데후서 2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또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내가 말하는 것을 생각해보라. 주께서 범사에 네게 총명을 주시리라. 내가 전한 복음대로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과 같이 매이는 데까지 고난을 받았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아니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택함 받은 자들을 위하여 모든 것을 참음은 그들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받게 하려 함이라. 미쁘다 이 말이여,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참으면 또한 함께 왕노릇 할 것이요, 우리가 주를 부인하면 주도 우리를 부인하실 것이라. 우리는 미쁨이 없을지라도 주는 항상 미쁘시니 자기를 부인하실 수 없으시리라. 아멘. 오늘 말씀 디모데 후서에서 바울은 하나님이 맡기신 사역을 감당해 나가는 방법을 디모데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은 모든 그리스도인이 주의 깊게 살펴보고 따라야 할 권면의 말씀일 줄 믿습니다. 오늘 바울의 권면을 살펴보며 그리스도인의 사역의 방향과 자세에 대해 함께 묵상해 보길 원합니다. 본문의 시작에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를 나의 아들이라 부르며 강한 권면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앞장에서 사도 바울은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는 삶에 대한 그 담긴 의미에 대해 심도 있게 이미 다루었습니다. 이제 바울은 디모데에게 나의 아들이라 부르며 자신을 본받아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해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믿음의 아들인 디모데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말씀을 정리하면 사도 바울은 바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라고 강하게 명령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는 것은 에베소에 남겨진 디모데 사역의 중심이었을 뿐만 아니라 그것은 그리스도인 모두가 겪어야 할 사역의 중심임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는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젊은 사역자인 디모데가 고난을 잘 감수해내도록 좋은 병사, 경계하는 자, 그리고 수고하는 농부의 예를 들며 고난의 법칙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디모데는 군인이 명령자의 뜻을 따라야 할 것이며 경주자처럼 법을 지켜 경주로에서 이탈하지 말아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복음을 전하며 고난을 당하는 것이 피할 수 없는 일임을 그의 경험을 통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현장에서 저희는 때로 핍박과 견디기 힘든 고난을 겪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인내하고 묵묵히 전진해 나가는 것은 바로 복음 전파자가 지켜야 할 규칙일 것입니다. 바울 서신을 통해 볼 때 많은 사람들이 벌써 경주로에서 이탈한 것으로 보입니다. 경기의 법칙을 지키지 않은 이들에게 면류관이 없음을 바울은 말씀을 통해 알리고 있습니다. 면류관에 대한 소망을 가진 자의 모습은 결실을 바라보며 눈물로 씨앗을 뿌리는 농부의 마음과 깊이 연결이 됩니다. 고난에 대한 사도 바울의 권면 속에는 죽음까지도 감내해내는 비장함을 볼 수 있습니다. 복음과 함께 죽어야 다시 살 수 있다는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고난을 능히 감당해야 할 것으로 확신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십자가의 죽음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바울은 복음 때문에 엄청난 고난을 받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침없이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는 구원 얻을 자들을 위해 어떤 고난도 참았습니다. 자신이 고난을 받음으로 그들이 구원을 얻는다면 능히 감당해 낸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고난을 견디겠다는 그런 의지의 표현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죽는 자는 예수님과 함께 살 것이라는 확실한 믿음이 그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인내하는 자가 장차 왕노릇할 것이라는 믿음을 고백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디모데도 이 같은 믿음으로 그의 고난을 견디기를 권면했습니다. 저희 또한 고난 때문에 어렵지만 움츠리지 않고 하늘의 소망과 하늘의 영광을 바라보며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사명을 감당해야 할 줄 믿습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처럼 아들과 같은 디모데에게 그리고 지금의 저희들에게 복음의 고난으로 초대하고 있습니다. 이 고난은 항상 신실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보장된 고난임을 말씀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고난으로의 초대는 구원과 영광으로의 초대일 줄 믿습니다. 그 초대에 적극적으로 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저희에게 생명 허락하신 그리고 저희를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저희가 그 은혜 안에서 날마다 강해져 주님과 함께 고난을 받고 주님과 함께 영광을 누리기를 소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전하는 제자가 되어 저희를 통해 복음이 흘러나가길 간구하는 기도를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코로나 사태 진정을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변종 바이러스로 인하여 전 세계의 위기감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다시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하나님의 도우심을 함께 구하겠습니다. 또한 팬데믹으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선교지를 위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교회와 공동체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김중규 목사님, 이수연 목사님께서 내년 사역 구상을 위한 시간을 이번 주에 가지셨습니다. 두 목사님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온전하게 교회를 통하여 나갈 수 있게 되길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희들 가운데 여러 가지 연약함으로 고통 중에 있는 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예기치 못한 일로 아픔과 슬픔 가운데 있는 분들을 기억하시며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바라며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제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